하나님의 말씀이란다. 그분은 여기 계시지 않아요. 일으킴 받아 살아나셨거든요. 그분이 말씀하신 대로입니다. 이리 와서 보세요. 그분이 누워 계시던 그 자리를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육 절 말씀. 아멘. 널 위해 기도할게. 하나님, 오늘 하루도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렇게 평안한 밤을 맞이할 수 있었어요. 오늘 말씀 속에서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어요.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어요. 우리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어요. 부활의 예수님을 믿고 부활의 기쁜 소식을 전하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제 잠자리에 들어요. 무서운 꿈은 멀리 보내주시고 별빛처럼 반짝이는 꿈을 꾸게 해주세요. 내일도 사랑으로 가득한 하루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